오늘은 교회 전례력으로 새해 첫날입니다. 대림 시기가 시작된 것이죠. 대림 시기의 진정한 의미는 바로 하느님께서 우리를 향해 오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오고 계시는 하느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기다림의 시기는 희망과 기쁨의 때이기도 하지만 경고와 위협으로 다가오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연인과의 만남의 약속을 기다리는 이는 설레임과 기쁨으로 기다리는 시간을 보낼 것입니다. 갚아야 하는 빚을 아직 마련하지 못한 이는 약정된 그날까지 두려움과 근심으로 초조하게 보냅니다. 미래에 대한 아무런 기대나 책임도 없이 사는 사람은 일상의 매 순간을 무의미하게 권태에 쌓여 보냅니다. 오늘 말씀 전례는 대림시기의 의미에 대하여 새삼 깨닫게 해주는 말씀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제2독서와 복음 말씀에서 절박한 심정으로 권고합니다. 여러분이 잠에서 깨어날 시간이 이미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처음 믿을 때보다 우리의 구원이 더 가까워졌기 때문입니다. 밤이 물러가고 낮이 가까이 왔습니다. 그러니 어둠의 행실을 벗어버리고 빛의 갑옷을 입읍시다. 흥청대는 술잔치와 만취, 엄탕과 방탕, 다툼과 시기 속에 살지 맙시다. 대낮에 행동하듯이 품위 있게 살아갑시다. 그러니 깨어있으라. 너희의 주인이 어느 날에 올지 너희가 모르기 때문이다. 바오로 사도는 특별히 우리가 일상에서 하나님께서 언제 우리 가까이 오시는지 알 수 있다고 합니다. 어둠의 행실을 버리고 빛의 갑옷을 입을 때라고 하죠. 우리가 진심으로 회개하는 그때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 곁에 와 계신다는 뜻입니다. 성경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언제 오실지 이 지상에서는 어떠한 현상이나 조짐으로도 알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깨어서 그분을 기다려야 합니다. 이 기다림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하면서 마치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처럼 무사안일하게 지내지 말기를 당부하십니다. 일상의 삶을 살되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살라고 하십니다. 먹고 마시는 일이 계속되겠지만 흥청대는 술잔치와 만취에 빠지지 말라고 합니다. 장가들고 시집가고 하겠지만 음탕과 방탕을 멀리하라고 하십니다. 들에 나가 일하고 맷돌질을 해야 하겠지만 다툼과 시기를 멀리하라고 하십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수고를 해야 하지만 세상의 분주함과 소란함에서 비켜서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기다리는 사람은 일상의 일을 해 나가면서도 촉각은 한 곳으로 곤두세워져 있습니다. 세상 속에서 빛의 갑옷을 입고서 살아가는 것이죠. 이런 빛의 갑옷을 입은 사람들을 제1독서에서 이사야 예언자는 모든 산들 위에 굳게 세워지고 언덕들보다 높이 솟아오른 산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산으로 모든 민족들이 밀려들고 수많은 백성들이 모여올 것이라고 합니다. 대림 시기가 빛의 갑옷을 입은 사람들에게는 설레임과 희망에 찬 기다림이 되겠지만 하나님 말씀에 귀를 닫은 세상에는 하나님의 오심이 커다란 위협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위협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은 지금 깨어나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대림 시기를 전통적으로 보속과 회개를 뜻하는 자색으로 표현했습니다. 깨어 기다림은 성찰과 회개의 다른 말인 것이죠. 오늘 대림 제1주일을 지내면서 대림 시기의 의미와 기다림에 대해 묵상하는 시간을 가져봅니다. 그러나 다른 한편으로 언제나 하나님은 교회와 함께 하시면서 결코 떠나시지 않는다는 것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마태복음의 마지막 절에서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죠. 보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겠다.
그렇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이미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재림 때 영광에 싸여 천사들의 무리와 함께 영광스러운 옥좌에 앉은 모습으로 오실 사람의 아들이신 그분은 지금 여기에 다른 모습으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성경 말씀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시고 쪼개진 빵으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교회의 성사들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영광스러운 옥좌에 앉아 계신 그분께서 복음서 다른 곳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내 형제들인 이 가장 작은 이들 가운데 한 사람에게 해준 것이 바로 나에게 해준 것이다. 너희가 이 가장 작은 이들 가운데 한 사람에게 해주지 않은 것이 바로 나에게 해주지 않은 것이다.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있겠다고 하신 주님의 모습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가장 작은 이들 가운데 한 사람의 모습이 바로 우리 주님의 모습입니다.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하면서 들에 나가 일하고 맷돌질을 해야 하겠지만 빛의 갑옷을 입고 가장 작은 이들을 주님으로 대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대림 시기를 보내는 참된 모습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먹든지 마시든지 그리고 무슨 일을 하든지 모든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십시오. 아멘.